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도 미세먼지 걱정 없이 전국의 대기질 청정하겠습니다. 단 전국적으로 30도를 웃도는 폭염이 예상되고요. 또 폭염 속 소나기 소식도 있는데요. 덥고 습한 날씨에 불쾌지수도 높게 오르니까요. 마음을 잘 다스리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 전국의 대기 흐름이 원활하고 국내와 국외에서 발생한 오염물질의 양도 많지 않아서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환경부와 WHO 기준 모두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전국에서 모든 시간대에 실내 환기하기 좋겠는데요. 다만 환기를 할 때는 기습적인 소나기에 비가 들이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